나의 진심. 아이프리 스타트. 오늘은 어떤 카드가 나올까 무? 카드가 나오는 곳에서 받아줘 무. 세이브 코드를 읽혀줘. 통신 중. 잠깐만 기다려줘. 통신 성공! 좋아! 플레이하고 싶은 오디션을 선택해줘. 힘내자!
메이크업 룸에서 예쁘게 메이크업하자. 메이크업 하고 싶은 장소의 버튼을 선택하고 그 후에 원하는 파츠를 선택해. 어떤 메이크업이 좋을까? 너의 마이 캐릭터는 어떤 느낌일까? 너의 마이 캐릭터는 어떤 느낌일까? 어울릴 만한 메이크업이 많이 있어. 이걸로 메이크업 완성! 완벽해!
좋아! 플레이하고 힘내자! 라이브 준비를 해볼까? 아이,
나는 세빈.
한 명의 라이브야. 내 스테이지 응원해줄 거지?
합격할 거야. 두근두근 아이프리 앞으로도 계속 즐거운 날들과 미래가 기다. 다 같이 아이프리 눈이 부신 세계 꼭 오디션에서 합격할 거야.
결정! 플레이 방법을 선택하자.
두근두근 아이프리 앞으로도 계속 즐거운 날들과 미래가 기다.
아이프리 버스데이!
다 같이 아이프리 눈이 부신 세계 꼭 오디션에서 합격할 거야.
코디 change the ride! 가자! 우와! 코스메틱 존이야 무! 네일! 립! 코스메틱 완벽해 무!
나도 몰랐던 비밀스러운 나!
오늘의 코디는 스칼렛 버터플라이. 화려한 실루엣이 너에게 자신감을 줄 거야.
알고 싶어! 나의 비밀의 미라클! 뭐? 마음을 활짝 열고 라이브 스타트!
이번 심사위원들이야. 오늘 출연자는 이 아이프리다. 그럼 가보자. It's show time. 리듬에 맞춰 카드를 세색.
시작할 거야.
예!
이어지는 세계
예!
될수록 더 빠져들 거야.
예!
해보자 아트가 꿈이라면 좀 더 자유로워도 괜찮아.
예! 예! 퍼펙트! 모델은 대성공이야. 카드로 세색 그림 그리기 타임.
스페셜한 스마일에는 숨겨있는 그 세계 준비도 완벽해.
슉슉!
완벽해.
뛰는 마음에 좋은 일
유!
완벽하다. 퍼펙트! 모델은 대성공이야.
꿈을 꾸는 나의 마음은 조금은 더 멀리
왔다!
스타리네온 체인지!
떨어져서 있대도 정말 괜찮아.
카드를 흔들흔들 해보자.
언제까지도 같이 아이프리 버스에 가자.
스타리네온 라이브 가자!
함께 꿈을 이루자.
이것이야말로 스타리 네온의 반짝임.
같이 아이프리 눈이 부신 세계 꼭 오디션에서 합격할 거야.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두근두근 아이프리 앞으로도 계속 즐거운 날 내가 미래가 기다리네.
갓! 예! 예!
봐봐 여기서 빛이 나잖아.
예! 갓! 퍼펙트! 모델은 대성공이야.
미라클을 가슴 속에 새기네.
계속해서 카드를 세색.
반짝반짝 아이프리 노래 부른다면 비밀 속에 나와 만날 수가 있으니까.
멋진데 풀 콤보!
아이프리.
운명의 심사 타임! 이, 이건 이럴 수가! 왔다! 어메이징! 합격이다!
해냈어!
멋진 무대 고마워.
마이키 빙글빙글 통!
메이크업 룸에서 확인해줘. 오늘의 결과다 뭐! 또 놀러와. 카드를.